안녕하십니까. 항상 새롭고 특별한 방법으로 행복을 전달하는 시골까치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행복 요리는 잉어와 닭을 이용해서 용봉 동그랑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잉어를 잘게 썰어 가지고 다져 주겠습니다. 닭 가슴살도 잘게 썰고 같은 방법으로 다져 주겠습니다. 잉어와 닭가슴살을 잘게 잘 다졌는데요. 여기에다가 인삼하고 부추하고 당근을 감자 전분과 해서 같이 섞어 가지고 동그랑땡을 조물조물해서 만들겠습니다.
몸에 좋은 용봉 동그랑땡이 아주 맛깔나게 잘 익었습니다.